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행복한 분갈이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어, 꽃동산 다육에서 무조건 오천 원 할 때 판매한 엘레강스인데요. 이 아가는 크라슐라 속 엘레강스입니다. 엘레강스는 그 에케베리아 속 엘레강스도 있습니다. 다육이를 어, 키우다 보면 어, 내가 아는 엘레강스가 아닌데 이러실 수 있습니다. 어, 이름이 똑같은 이름을 가지고 있는 아가들이 많습니다. 이 아이는 크라슐라 속 엘레강스인데요. 요 엘레강스는 제가 처음 키워봅니다. 처음 키워보는데요. 아이고 깜짝이야. 요 엘레강스는 제가 처음 키우는데 제가 이거 꽃동산 다육에서 요 아가 이제 무조건 오천 원이라고 해서 엑스플랜트에서 요즘 가격은 어떤가 하고 검색하느라고 검색을 하다, 하다 보니까 그 엘레강스가 나오는데 엄청난 큰 대품을 봤는데요. 너무 멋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그 사진을 한번 띄워서 보여드릴게요. 저도 갑자기 욕심이 생겼습니다. 요 아가를 대품으로 키우고 싶은 욕심이 생겼는데요. 제가 잘 키울 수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 요 아가는 지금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팥죽색 이런 보라보라하게 물이 들고 있는데요. 요 아이는 어, 당귀 한약 냄새가 난대요. 그래갖고 제가 어, 향기가 나나 하고 코를 바짝 들이대니까 향기가 납니다. 제가 여러 번 예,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정말 코로나 앓고서 후각이 안 돌아왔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향기가 잘 안 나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 향기가 나더라고요. 정말 당귀향, 한약 냄새 이런 향기가 나는데 기분 좋은 당귀향 같은 향기가 납니다. 이 아이 꽃도 예쁘다는데 제가 꽃도 못 봤습니다. 이 아이 나중에 꽃 피고 또 뭐죠? 대품으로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이 크라슐라 속 아가라서 이렇게 탑돌이처럼 이렇게 자라고 있는데요. 이 아이 대품이 정말 멋있더라고요. 완전 물이 들어갔고 가격도 어마무시했습니다. 저도 그렇게 키우고 싶은 욕심이 생겼어요. 이 아가 맨 밑에 있는 잎장은 하나 떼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떼주고요. 음, 예쁘죠? 이 아이 뿌리가 너무 길어서 뿌리는 좀 자르겠습니다. 이 정도 자르고요. 흙, 흙 버리고 오겠습니다. 요 아가는 음, 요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주려고 합니다. 요 화분은 행복한 꽃꼬리에서 온 어, 뭐죠? 여주분, 여주 현애분인가 그렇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기 살짝 롱분 스타일인데 여기에다가 제가 분갈이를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깔망이 너무 크다. 깔망을 제가 열심히 잘랐는데 큽니다. 조금 자르고 됐습니다. 여기에다가 어, 롱분이라서 배수는 제가 요거 배수도리로 한번 넣어줬어요. 배수도리를 넣어주고 위에다가 마사, 마사 조금 넣어줬습니다. 마사를 조금 넣어주고 흙을 한번 채워볼게요. 우차. 음, 처음에 화분 선택할 때 조금 낮은 데다가 막 땅바닥에 기어다니게 해줄까 했는데 요 롱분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선택을 했는데요. 지금 이렇게 넣어보니까 나름 괜찮습니다. 자, 음, 콩콩콩 한번 할까요? 콩콩콩 해줬고요. 쑥쑥쑥도 해주겠습니다. 음, 됐습니다. 자, 이 아이 복토는 중간 마사로 해줄게요. 음, 깔끔하네요. 완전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 여기 밑에 아가자구 나오는 거 살짝 살려주고요. 음, 깔끔해, 깔끔. 이렇게 해서 크라슐라 속 <laughs> 엘레강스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분갈이를 해놓고 보니까 깔끔하고 예쁘죠? 처음에 낮은 화분 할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롱분에도 잘 어울립니다. 요 크라슐라 속 엘레강스는 제가 키우기 정보를 찾아봤는데 어, 많, 많이 나오진 않았고요. 요 아가가 이렇게 물이 들고 당귀향이 나려면 최소 이 년 이상은 키워야만 그렇다고 하네요. 그러고 보니까 요 아가 목대도 좋았습니다. 완전 꿀벅지를 하고 있는 거 보면, 그리고 이렇게 예쁜 빛감과 당귀향이 나는 거 보면 완전 묵은둥인 것 같고요. 요 아이 제가 풍성하게 키우고 싶습니다.
요 아가는 제가 keeping 선반 밑에서 대략 한 이 주 정도 어, 요양을 해서 뿌리 활짝 잘 하도록 요양을 한 다음에 나중에 keeping 선반 위에서 어, 햇볕에 달달 달궈야 될 것 같고요. 요 아가 첫물은 제가 다음 주 일요일 날 keeping장에 오시, 오면 소, 소량 줄 예정이랍니다. 일단은 keeping 선반 밑에서 바람 잘 통하는 입구에다가 두고 예쁘게 한번 키워볼게요. 요 아가 커가는 모습도 종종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티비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